출근을 했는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계속 졸립기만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냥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지속된다면 자율신경 실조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율신경 실조증으로 만성피로가 생겼을 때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주말에 푹 쉬었는데도 계속 졸립고 의욕이 없는 분들이 계십니다. 주말에 밤새 놀고 피곤해서 조는 거, 이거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다 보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이 균형을 잃게 됩니다. 자율신경은 우리 몸이 숨쉬고 밥도 먹고 체온도 유지하는 등의 생명활동을 할 수 있게 조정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신경은 각성과 긴장을 담당하는 교감신경과 진정과 이완을 담당하는 부교감신경, 이 두 신경의 상호작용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 수면 과다 또는 수면 부족, 운동 부족 등으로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때 부교감신경 우세형인 자율신경 실조증의 경우 저혈압, 어지럼, 과다한 장운동으로 인한 설사나 복통, 위무력감, 과도한 침분비, 무기력, 졸림, 의욕저하, 우울감, 만성피로, 체온저하 등의 증상을 나타냅니다. 이때는 어떻게든 우선 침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트레스로 문제가 생겼을 때 무조건 휴식에 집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율신경 실조증 중 부교감신경 우세형인 경우 오히려 너무 안 움직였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의욕이 없고 자도자도 피곤한 만성피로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천 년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저널인 임상신경학 연구에서 발표한 만성피로 증후군과 근력에 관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의 환자가 우울증을 앓고 있는 환자보다 근력이 더 부족하고 신체 능력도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우울증 환자보다 근육을 더 안 썼거나 또는 쓸 수 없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점진적인 운동을 통해 근력을 회복시킨 후에도 지속되었는데요. 근력 회복은 만성피로 증후군의 환자의 운동 능력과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운동 자체가 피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진 않았지만 근력과 신체 능력의 회복이 피로 회복의 필수 조건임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만성피로에서 벗어나기 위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만성피로에서 벗어나기 위한 정확한 운동량이 나와 있진 않지만 점진적인 운동을 했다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각 개인의 체력에 맞게 조금씩 운동량을 늘렸다고 합니다. 또한 근력과 신체 능력 확인을 위해 허벅지 근육량, 심장 박동을 측정한 것으로 유추해보면 일정 이상의 강도를 요하는 운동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약간 숨찰 정도의 운동을 하루 삼십 분 정도 할 것을 권하고 있는데요. 이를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스쿼트 또는 기마 자세 등의 하체 운동을 위주로 하는 근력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약간 숨이 찰 정도의 강도로 부상당하지 않게 무리하지 않는 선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침에 출근했는데 너무 졸립고 집중이 안 된다고 나가서 운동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간단히 모닝커피 한 잔도 추천드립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교감신경을 흥분시켜서 중추신경계의 각성을 돕습니다. 향긋한 커피향으로 정신을 맑게 하고 카페인을 통해 눌려있는 교감신경을 자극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참! 부교감신경 우세형에 따른 만성피로를 볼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자율신경 실조증이 오래되면 체력과 면역이 떨어지면서 교감, 부교감신경이 모두 감소됩니다. 이때는 교감신경 우세형일지라도 만성피로 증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시작했는데 오히려 증상이 악화된다면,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데 두근거림이 심해진다면 부교감신경 우세형이 아닐 수 있으니 이때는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잠깐! 여기서 끝내면 아쉽죠? 무기력하고 피로감이 심할 때 근력 운동을 하고 커피 한 잔도 하면 좋지만 증상이 심하다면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침에 커피를 마셔도 기운이 없고 오히려 두근거림이 심해진다면, 근력 운동을 하는데 근육통만 심하고 의욕이 여전히 없다면 그때는 정확한 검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부교감신경 우세형일 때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한의원에서 가장 유명한 처방은 공진단입니다. 공진단의 사향 성분은 뇌와 중추신경계를 활성화시키고 전신의 기혈순환을 촉진합니다. 게다가 노경으로 떨어진 체력과 면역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골프 치러 가시는 사장님들이 괜히 공진단을 챙겨가는 것이 아닙니다. 공진단을 비롯한 자율신경 실조증 치료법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